자, 우리는 늘 사람이 살아가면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 사람이 살아가면서 항상 원인과 결과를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원인과 이 결과에 관련되는 부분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문제가 있을 때, 문제가 있거나 문제가 있게 되면은 어려움을 느끼고 또는 다툼이 생긴다든가 대립이 생기게 되고 또는 뭔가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하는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면. 그런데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나는 아 굉장히 편안하고 너무 좋고 그리고 굉장히 즐거워. 이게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문제가 아니라 너무 좋아. 좋은 것만 있어. 이렇게 되어도 마찬가지로 그 좋을 때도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발생이 되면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인간의 마음에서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면 원인과 결과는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원인이 있을 때 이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느끼는 거는 어디에서 느끼는 거냐? 지금 현재 결과를 느끼는 겁니다. 결과. 자, 그러면 내가 느끼고 있는 것이 문제로 느끼고 있느냐? 어려움이나 그 다음에 힘들고 어렵고 하는 이런 게 느껴지느냐? 아니면은 내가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고 굉장히 편안하고 굉장히 즐거워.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결과를 느끼는 겁니다. 우리는 결과에서 현실을 살고 있어요. 현실을. 자, 그렇게 되면은 무엇을 만들게 되냐면 분명히 무슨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온다. 요 정도는 누구나 다 알아요. 분명히 원인이 있어요. 원인이 있는데 결과가 지금 현재 나타났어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가 뭐냐면 요 결과에서 원인을 찾아요. 원인을 요 결과에서 찾아요. 그래서 내가 힘들어. 그러면 결과에서 찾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왜 힘든지를 내가 분석을 하기 시작을 해요. 즉, 요 문제에 관련된 걸 얘기를 할 때 결과에서 원인을 찾기 시작을 해요. 결과에서. 그러면은 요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지금 내가 어려워. 지금 내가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많이 힘들어졌어. 그러면 내가 힘들어진 원인은 과연 무엇이냐? 누군가와 이야기를 한 것 때문에 내가 힘들어졌어 라고 해서 뭐뭐 때문에가 나와요. 요 때는. 그래서 나 때문에 라고 하게 되면 자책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너 때문에 그러면 이제 원망을 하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왜? 결과에서 원인을 찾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결과에서 원인을 찾을 때는 반드시 뭐뭐 때문에 라고 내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뭐뭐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만 있을 때가 아니에요. 내가 지금 너무 즐거워. 재밌어. 그러면은 결과가 내가 예를 들어 지금 겨울철이니까 스키장에 놀러 갔어. 어, 너무 즐겁고 재밌어. 너무 즐겁고 재밌고 좋아. 그러면 결과는 즐겁고 재밌는 게 결과예요. 그러면은 뭐 때문일까요? 뭐 때문에 내가 즐겁고 재밌을까? 스키장에 놀러 갔기 때문에 그래요. 스키장에 놀러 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를 갈 때 원인을 찾을 때 항상 뭐뭐 때문으로 찾는데 문제일 때도 좋을 때도 이 원인으로 인해서 이런 결과가 만들어졌다라고 할 때 이 원인을 어디서 찾냐 그러면은 사실에서 찾아요. 사실. 어떤 보여지는 거, 느껴지는 거, 실제 내가 경험했던 거, 이런 사실에서 원인을 찾아요. 이 사실 때문에 내가 이렇게 결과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어려워졌거나 또는 내가 좋고 즐거움을 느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어떤 특정한 사실 때문에 이런 거를 이 사실로 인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사실이 원인이냐? 진짜 원인이 맞느냐? 우리가 하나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요 뭐뭐 때문에 라고 하는 이 사실로 해서 이 결과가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문제는 뭐냐면 요 사실에서 찾는 거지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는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뭐를 자꾸 원하게 되냐면 좋았던 결과가 좋았다 그러면 좋았던 이 사실만 가지려고 들어요. 그리고 내가 문제가 생겼어. 내가 어려움을 느꼈어. 그러면 요 원인이라고 생각했던 이 사실을 바꾸려고 들어요. 사실을 바꾸려고 들어요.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이제 사실이 있어요. 이 사실에는 어떤 사실이냐면 굉장히 나쁜 결과를 초래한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좋은 결과를 초래한 것도 있어요. 이 사실이. 자, 문제는 뭐냐면 나쁘다, 좋다를 느끼는 거는 누가 느끼느냐? 내가 느껴요. 내가. 그래서 내가 좋으면 좋은 결과가 되는 거고 내가 나쁘면 나쁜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한테는 좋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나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럼 과연 그것이 원인일까? 근본적인 우리가 원인을 찾을 때는 이 사실에서 찾고 있다는 게 지금 현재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 사실이 무엇이냐? 이 결과가 나오게 한 사실, 사건이 무엇이었냐? 어떤 특정한 사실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오게 됐느냐? 자, 누구는 예를 들어서 스키장에 가니까 굉장히 행복하고 좋았어. 근데 누구는 스키장 얘기만 나와도 그냥 아주 너무 힘들어져. 똑같은 사실인데 누구에게는 고통을 주게 되고 누구에게는 즐거움을 주게 됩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이 결과에 대한 것이 원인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근본적인 원인은 과연 무엇이냐? 결국은 그 근본의 원인들 모른 채 계속 사실을 가지고서 결과를 찾습니다. 대부분 사실은 어디서 찾아요? 과거에서 찾아요. 과거. 자, 그러다 보니까 뭐가 사라지게 되냐면 인간의 마음의 개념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뭐 어떤 개념이 나오냐면 요 과거에 관련된 요 사건에 관련된 요 사실이 이 사실이에요. 그냥 현존하고 있는 또는 과거 속에 내가 기억하고 있는 이 관련되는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이 결과는 내 마음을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결국 무슨 얘기냐면 심리가 작용되고 난 다음에 결과는 마음으로 느껴요. 마음의 결과가 나오는 심리의 작용, 이 심리가 작용되고 나면 요걸 작용하고 난 후에 요 결과가 나오거든요. 심리가 작용하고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요 사실도 심리의 하나거든요. 왜 기억되어 있는 것이 됐던 아니면 내가 뭔가를 받아들인 것이 됐던 좋은 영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영화란 어떤 사람은 내가 공포영화를 좋아해. 그러면 공포영화가 나를 기분 좋게 만들었어요. 어떤 사람은 액션 영화를 되게 좋아해. 공포영화 되게 싫어해. 공포영화 때문에 나는 굉장히 안 좋았어. 이렇게 마음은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데 요 결과로 나타나는 거를 뭐가 심리가 작용을 하고 난 다음에 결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를 사람들은 대부분 생각을 안 해요. 심리 얘기도 많이 하고 있고 마음 얘기도 많이 하고 있으면서 원인과 결과에 관련되는 거를 계속 찾아내거든요. 자, 문제는 이렇게 가다 보니까 심리가 작용되고 있는 이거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뭐가 관심이냐면 요 마음이 작용되고 있던 이 결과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나한테, 나한테 지금 느껴지는 거니까 이것을 뒤로 가느냐 앞으로 가느냐 이런 거를 해야 될 이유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무엇이 만드냐면 인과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원인과 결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서 인과, 결과는 지금 현재 내가 느끼는 거고 원인은 오리무중. 원인을 몰라요. 자, 그러다 보니 뭐가 생기냐면 문제가 발생이 됐어. 문제가 발생됐어. 원인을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원인을 모르면 문제가 해결될까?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자, 내가 굉장히 좋아. 지금 현재 굉장히 좋아. 그런데 이 좋아, 좋아지는 원인을 모르면은 나중에 안 좋아지는 거를 예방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항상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 관련되는 좋을 때와 문제 있을 때 또한 마찬가지로 원인과 결과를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항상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방이 있어요. 예방은 언제 하는 겁니까? 예방은 건강할 때, 괜찮을 때, 편안할 때, 그리고 내가 행복함을 느낄 때, 뭔가 나에게 좋은 게 있을 때, 즉 플러스적인 관점이 일단은 존재하고 있어야 돼요. 뭐냐면 만족을 하고 있을 때, 또는 내가 편안할 때, 문제가 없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문제가 없을 때 하는 게 예방이에요. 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요 예방을 해야, 예방하는 게 사실 가장 좋잖아요. 왜? 결과로 나타나면은 이미 나타났다는 얘기잖아요. 원인은 둘째 치더라도. 그러려면 과연 내가 편안하고 만족스럽고 이럴 때 요 예방을 하려면 정확하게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다 그러면은 이 원인이 나쁘게 나타난 나의 마음에서 나쁘게 나타나지 않도록 하는 게 예방이에요. 예방이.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것이 지금은 예방이 아니라 뭔지 모르지만 지금 내가 해결을 해야 돼. 아프고 힘들고 답답해. 그럼 해결을 해야 돼. 해결을 할, 해결을 하려고 보니까 이미 나는 만족하지 못하고 있고 편안하지 않고 있고 아프고 힘들고 이게 문제가 발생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문제가 왜 발생됐는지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야 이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마음의 결과가 뭘로 바뀝니까? 좋은 걸로 바뀌고 편안함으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람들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원인은 알고 싶지 않아. 원인은 알고 싶, 원인은 몰라요. 왜? 인간의 마음을 모르니까 당연히 원인을 알 수가 없는 거죠. 다만 내가 느끼는 거는 내가 직접 느끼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사실을 가져와요. 사실을. 사실에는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이 없어요. 그런데 자꾸 뭘 가져가냐면 거기다 자기 감정을 대입을 해요. 그러면서 뭐라냐? 그 사실 때문에 난 이렇게 됐어. 가장 간명하게 예를 들어보면 누군가가 나에게 잔소리를 합니다. 야, 욕해가면서 잔소리합니다. 그런데 누구는 그걸 들을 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왜? 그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욕까지 해주다니, 나한테 이렇게 하라고 잔소리까지 해주다니 굉장히 고마운 사람이 돼요. 어떤 사람은. 근데 어떤 사람은 왜 내가 뭘 잘못했다고, 왜 나한테 이렇게, 이 두 가지 결과는 엄청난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그 사람이 욕을 한 게 원인일까요?
그 사람이 욕을 하고 그 사람이 막 잔소리를 하고 했던 게 과연 내가 안 좋아지는, 내가 좋아지는 원인이 됐겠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원인이 아니잖아요. 원인은 뭐예요? 원인은 내가 이 사실을, 이 사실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였냐가 원인이에요. 이 결과에서는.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인간의 마음이 작용하는 이유예요. 인간의 마음은 왜 작용이 되냐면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작용돼요. 나를. 그러다 보니까 나를 보호하려고 들다 보니까 뭐가 되냐면 나와 맞지 않은 거, 나와 맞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그 맞지 않은 것 때문에 내가 안 좋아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나와 맞는 거에 대해서는 나를 편안하게 하고 나를 즐겁게 하도록 그렇게 만든다. 이 마음이 그렇게 작용을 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이 원인은 사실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내 마음에 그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끊임없이 뭔가 문제가 생기면 끊임없이 그 원인을 찾습니다. 어디에서? 사실에서. 사실이 원인이 아닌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 원인과 결과에 관련되는 부분을 너무 간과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인은 알고 싶지 않아. 내가 아픈 게, 내가 좋은 게 중요한 거지. 아픈 게 중요하고 좋은 게 중요하고 이렇게 지금 현재 느끼는 게 중요한 거지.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를 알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아프다. 그럼 뭐 하려면 돼요? 그 사실에 관련되어 있는 걸 제거를 하든, 그 사실에 관련되는 걸 바꿔버리든 뭐를 하든. 왜? 사실은 바꿀 수가 있고 내 기억도 바꿀 수가 있어요. 왜? 착각하게 만들면 되거든요. 그럼으로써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 원인과 결과에 관련된 걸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합니다. 결과를 가지고서 그 안에서 사실로 원인을 찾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가장 큰 문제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예방할 생각도 안 하고 해결할 생각도 안 해요. 뭐만 하면 돼요? 요 사실에 관련되는 것만 가지고서 계속 내 마음이 느껴지고 있는데 이 사실을 어떻게 바꿀 것이냐, 얘만 초점을 맞춥니다. 그런다고 내가 결과가 달라지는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 사실에 관련된 쪽을 진행을 해나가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 마음이라는 개념 자체가, 내가 느끼고 있는 것이 마음이라는 이 개념 자체가 아예 모르다 보니까 마음을 모르게 되면 원인과 결과가 같은 걸로 알아요. 그래서 결과는 곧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심리학이 됐던 철학이 됐던 어디가 됐던 지금 수많은 관련되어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결국은 마음에 관련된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어디에서? 사실에서 원인을 찾습니다. 지금 모든 것들이 다 거기에서 찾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왜? 마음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아, 내 마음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최소한 알아야 되는데 내 마음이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냥 느끼는 게 마음이에요. 그래서 마음을 뭐라고 정의합니까? 감정이 깃든 곳이다 라고 정의를 해요. 감, 감정이 깃든 곳이 마음이래요. 마음은 존재는 하고 있지만 작용만 하고 있기 때문에 존재는 하지만 작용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실체가 없어요. 오늘 기분이 좋지만 내일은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지금은 나쁘지만 내일은 좋을 수도 있고. 왜? 마음은 작용만 하고 있는 거지 존재하고, 존재해서 작용을 해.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존재는 하겠죠. 그러나 실체는 없어요. 근데 자꾸 사람들은 마음이 실체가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계속 느끼는 것을 이 원인을 사실에서 자꾸 찾는 거예요. 왜? 아니, 작용이 되고 있다는 걸 모르니까. 이게 지금 현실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학자들도 그걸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게 사실, 그게 진실이라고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제일 안타까운 건 마음은 없어요. 그 안에 실제 마음이 뭐 어떻게 작용해서 그렇게 느껴지는지를 이야기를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왜 종교인이라든가 나름대로 어, 성직자라든가 이런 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제발 마음을 내려놔라. 미안한데 마음은 내려놓는 게 없어요. 어, 뭐, 뭐 가지고 있어야 내려놓을 거 아니야. 그러면 느끼는 걸 느끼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아니, 내가 지금 아픔을 느끼고 힘든 걸 느끼고 있는데 왜 내려놓으래? 근데 어떻게 내려놔라고? 그러니까 마음을 어떻게 내려놓을까 하는 얘기를 안 해요. 그냥 내려놓으래. 그래서 들어보니까, 아, 마음을 내려놓으면은, 마음을 내려놓으면 무거운 걸 들었을 때 무겁다고 느껴요. 그럴 때 안 무겁게 느끼는 방법은 그 무거운 걸 내려놓으면 돼요. 그런데 마치 마음을 그런 팩트, 사실에다가 대입을 해버리니까 마음을 내려놓으래. 그래, 근데 마음이라는 게 무거운 걸 들고 있는 건지 뭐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상처, 내가 아파, 답답해. 그게 마음에서 만들어졌나? 마음은 느끼는 거지 어디에 만들어졌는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내려놔? 어디에 만들어졌어요? 답답하고 힘든 거는 마음에서는 느끼기만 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마음을 내려놓으래. 아, 느끼는 걸 내려놓으라는 얘기는 뭐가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원인과 결과를 찾을 때는 본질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곳이 어디서 느끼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에서 느끼고 있는 건지 내 몸에서 느끼고 있는 건지 뭐 하는지를 기본적인 건 알아야 되잖아요. 이게 마음의 기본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조차가 없어요. 훌륭하신 분들이 얘기 많이 합니다. 뭘 그렇게 힘들게 어렵게 살아.
그냥 내려놔. 들어보면 훌륭한 말이에요. 저도 할 줄 알아요. 근엄하게 딱 앉아가지고 조곤조곤 여러분에게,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음, 제가 보니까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평화롭게 하시면 그러면 괜찮아집니다. 저 말 잘하죠? 저도 그런 말 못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잘해요. 그런 말들. 그 분들이 왜 그렇게 조용조용 차분하게 그러면서 내려놓으세요. 권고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들으면 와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저분이 말씀하신 게 맞아. 돌아서서 일상으로 가보니까 어떻게 내려놓는 걸 안 가르쳐줬네? 그러면 이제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선장님 마음을 내려놓는데 마음을 어떻게 내려놔야 됩니까? 음, 기도해. 음, 음, 그러면은 이렇게 뭐 명상을 해. 아니면 뭐를 해. 이렇게 얘기해. 근데 뭐 가지고 명상을 하는지는 또 안 가르쳐줘요. 어, 그렇구나. 그럼 또 명상 뭐 열심히 찾아요. 또 뭐 열심히 찾아요. 찾아서 또, 어, 그럼 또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 뭐 해야 되겠구나. 가다 보는데 계속 마음이 안 내려놔지네. 언제까지 가야 돼요? 죽는 날까지. 왜? 마음이란 놈이 그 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런, 그렇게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잊으세요. 그거 뭘 그렇게 도움도 안 되는 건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행복하게 사실 수 있어요. 희망을 드리고 꿈을 드리고 그러면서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세상이 다 내게 됩니다. 저도 그 정도 얘기할 줄 알아요. 그건 애들도 알아요. 조금만 가르쳐주면은 애들이 나가서 유튜브를 딱 하면서 아빠 또래 되시는 분들에게, 할아버지 할머니들에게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마음을 내려놓으시면 행복해진답니다. 애들도 얘기 잘해요. 그런 얘기요. 시키면 잘해요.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 실체도 없는데 실체 없는 걸 어떻게 내려놓으라는 얘기예요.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원인이에요. 그게. 그 내려놓으라는 그 말 때문에 그게 진실인 줄 알고 그대로 하면서 무너져가는 게 그렇게 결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혹되지 마세요. 마음이 현혹되는 이유는 실체 없는 것, 사실이 아닌 것이 그렇겠구나라고 생각하는 순간 나에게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얘기예요. 즉 원인이 더 문제가 발생, 계속 여기서 찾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관련된 희노애락의 감정을 느끼고 그 다음에 내가 거기에서 만들어져 갈 때는 반드시 마음이 움직입니다. 근데 이 마음이란 놈이 뭔지는 알아요. 이놈이 원인이거든요. 이 마음이란 놈이 원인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원인은 마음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그리고 느끼는 것도 마음 때문에 느껴요. 그래서 우리가 희노애락에 관련되는 모든 원인은 어디에 있다? 내 마음에 있어요. 내 마음이라는 자, 작용이 안 좋게 작용하면 힘들어지는 거고요. 좋게 작용을 하면은 뭐랄까 즐거워지고 편안해지고 만족을 느껴요. 마음이 작용해서 그래요. 그럼 내려놓는다는 거는 뭘 내려놓으랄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내려놓으라는 게 뭔지를 이제 그분은 모르니까 이제 우리가 알아가야죠. 그래서 그분에게 그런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이제 그 실체를 찾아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은 이제 마음이 왜 원인이고 마음이 왜 결과로 가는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무조건 믿으면 안 됩니다. 사실은, 사실은 보여지는 거지만 그 사실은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우리 여러분들이 참고를